깨달음TV 선시 감상실입니다. 오늘 선시는 매월당 김시습의 구름은 피어입니다. 구름은 피어 온산이 새벽이요. 바람은 높아 나무마다 가을이네. 나그네 성 아래 머무나니 물결이 고기잡이 배전을 두드리네. 원제는 연경찬입니다. 운기 천산효 풍고 만목추 석두 성하박 랑타 조어주. 여기서 천산효라는 온산이 새벽이라는 말, 만목추는 나무마다 가을이라는 뜻입니다. 석두는 일반적으로 선승의 이름으로 많이 쓰이지만 여기서는 매월당 자신을 지칭하는 듯합니다. 연경, 즉 법화경은 온갖 희비애락이 교차되는 이 세상이야말로 저 영원한 것의 개화 현상임을 가르쳐 보인 경전입니다. 매월당 김시습은 그런 법화경을 읽으면서 산에서 구름이 피어오르고 나무에 가을이 물드는 등 이 자연현상 그대로를 저 도의 흐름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울분과 고독에 차있던 그의 심정과는 달리 넉넉하고 무르익은 관조자의 입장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운기 천산효 풍고 만목추 석두 성하박 랑타 조어주. 구름은 피어 온산이 새벽이요. 바람은 높아 나무마다 가을이네. 나그네 성 아래 머무나니 물결이 고기잡이 배전을 두드리네. 매월당 김시습의 구름은 피어였습니다.